나는 먼지야.
까만 눈, 까만 코, 까만 털. 밤하늘을 꼭 닮은 강아지의 이름은 먼지예요. 어린 시절부터 먼지에게는 고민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자신의 까만 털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공원에 산책을 나가면 사람들은 하얀 강아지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와, 눈처럼 새하얗네. 먼지는 하얀 털을 가진 강아지들을 볼 때마다 부러워했어요. 어릴 때부터 춤추는 것을 좋아하던 먼지였지만 자신의 까만 털 때문에 자신감을 잃고 점점 춤을 추지 않게 되었어요. 하얀 털은 참 깨끗하고 예쁜데 왜 나는 이렇게 까맣게 태어났을까? 거울을 바라볼 때마다 먼지는 자신이 마치 방구석 먼지처럼 느껴졌어요. 이름마저 먼지라니 괜히 더 속상해졌습니다. 어느 깜깜한 밤 별들의 속삭임을 들으며 스르르 잠이 든 먼지의 꿈속으로 따뜻한 빛을 내는 별 하나가 조용히 다가왔어요. 먼지야, 어둠이 없으면 별은 보이지 않는단다. 네 까만 털은 우주처럼 깊고 별처럼 빛을 품을 수 있어. 먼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내 까만 털이 별빛을 담을 수 있다고? 눈을 뜬 먼지는 거울 앞에 섰어요. 그럼 나도 빛날 수 있을까? 그리고 조심스럽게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용기가 생긴 먼지는 매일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별빛을 담은 먼지의 털이 살랑살랑 흔들릴 때 우연히 지나가던 아주머니가 그 모습을 보았어요. 아주머니의 춤추는 까만 강아지 이야기는 빠르게 마을 이웃들에게 퍼졌고 사람들은 까만 강아지가 누군지 궁금해했어요. 어느 날 마을 잔치를 준비하던 사람이 말했어요. 이번 마을 잔치에 그 강아지를 초대하면 어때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좋아했고 그렇게 먼지에게 초대장이 전해졌어요. 초대장을 받은 먼지는 그것을 꼭 손에 쥐었어요. 가슴은 콩닥콩닥 뛰었지만 그 떨림 속에서 용기가 자라나고 있었어요. 먼지는 초대장을 꼭 쥐고 마을 잔치에 도착했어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작은 발을 꼭 디뎠죠. 모두의 시선이 향한 그 순간 먼지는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어요. 먼지는 무대 위로 천천히 올라갔어요. 불빛이 비추고 수많은 사람들의 눈동자가 먼지를 바라보았습니다. 먼지는 그 누구보다 환하게 웃었어요.
무대 위에서 먼지는 천천히 몸을 움직였어요. 까만 털이 조명 아래서 반짝였고 사람들은 숨을 죽인 채 그 춤을 바라보았죠. 노래가 끝나고 마지막 춤 동작을 마친 순간 무대 위를 가득 채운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어요. 그 순간 먼지는 누구보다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어요.